안녕하십니까. 삼성서울병원 스마트 헬스케어 연구소장 이규성입니다. 이천이십 년 산학연병 공동연구회 운영지원 사업의 착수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서울병원에서는 난치성 질환의 통합 케어를 위한 스마트 헬스케어 기술 공동연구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예, 공동연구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과 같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스마트 헬스케어 산업이 주요한 신성장 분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마트 헬스케어 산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핵심적인 기술로 아이씨티, 비티를 비롯하여 에이아이와 빅데이터와 같은 첨단 기술들의 융합이 필요합니다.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어, 지적 재산권이나 플랫폼, 인적 자원과 같은 지식 기반 자본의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이러한 스마트 헬스케어 산업 시장의 진출을, 어, 시도하고 있어서 경쟁이 치열함에도 불구하고 국내 의료기기 회사들은 주로 단순한 기능을 가지는 중저가 제품 위주로 시장에 참여하고 있어서 융합된 기술을 기반으로 고부가가치 품목 분야의 신규 의료기기 개발을 통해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난치성 질환의 경우에 질병의 치료뿐만 아니라 치료 후, 어, 사후 관리 그리고 예방까지 통합적인 치료 과정이 필수적이고 스마트 헬스케어 기술을 통해 어, 개인 맞춤형 의료 환경을 구성하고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높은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술 개발의 초기 단계부터 병원을 중심으로 임상에서의 요구를 기반으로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을 발굴할 필요가 있으며 대학과 연구소에서 개발한 기술이 실제 산업화가 될 수 있을 때까지 지속적인 교류와 지원이 가능한 플랫폼이, 어, 필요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저희 삼성서울병원에서는 산학연병 공동연구회를 통해서 병원의 수요를 기반으로 경쟁력 있는 고부가 가치를 가지는 난치성 질환 통합케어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본 공동연구회에서는 어, 병원 내부적으로는 다양한 질환과 관련된 의료진들의 의견을 모아 니즈를 발, 발굴하고 또 이를 바탕으로 목표 지향적으로, 어, 신규 아이디어를 창출할 것이고 대학과 연구소의 기술 전문가들과의 주기적 교류를 통해서 현재 기술의 동향을 파악함과 동시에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과정으로부터 신출, 어, 산출된 기술이 실용화로 연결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난치성 질환의 통합 관리를 위한 스마트 헬스케어 환경을 어, 구성하기 위해서 어, 저희 공동연구회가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연구 분야는 크게 비티, 아이티, 에이아이, 빅데이터 어, 세 가지입니다. 비티 분야에서는 분자 유전 분석과 어, 임상화학 분석 등의 기술을 이용해 진단 키트를 개발하고, 아이티 분야에서는 모바일 기기와 웨어러블 기기를 이용하여 어디서나 어, 진단과 치료가 가능한 어, 환경을 구성할 수 있고, 어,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기술을 이용한다면 앞에 두 기술을 고도화함과 동시에 개인별 질환 특성을 분석하여 맞춤형 치료가 가능한 환경을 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세 분야는 독립적으로 보더라도 어, 세계적으로 시장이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분야이며, 어, 본 공동연구회를 통해 상호 기술 간의 융합을 이루어냄으로써 매우 큰 시너지 효과를 어, 발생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삼성서울병원은 헬스케어 기술의 발전을 목표로 하여 이천십칠 년부터 꾸준히 본 공동연구회 지원 사업을 어, 수행하였습니다. 임상으로부터 도출된 질환 중심의 아이디어와 기술 개발을 어, 기조로 하여 초창기에는 특정 질환을 타겟으로 연구회를 운영하였지만, 연구회를 지속적으로 운영하면서 점차 그 영역을 확장하여 전반적인 헬스케어 의료기기를 아우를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공동연구회 운영의 결과로 매년 어, 세 팀 이상의 의료진과 학계 산업계를 연결하는 신규 연구팀을 창출하였고, 이 팀들이 국책과제를 수주하는 데 어, 지원을 하였습니다. 또한 연구 단계에서 개발된 기술을 사업체로 이전함으로써 실제 어, 상품화로 연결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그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어, 저희가 보유한 탁월한 사업 어, 수행 능력의 결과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본 사업의 책임자인 저를 비롯해서 스마트 헬스케어 연구소 내에 삼십 명 이상의 의료 및 기술 전문가들이 포진하고 있으며, 주관기관에서는 사업의 수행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지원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어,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정된 인체삽입형 의료기기 중개임상시험센터의 경우 이러한 산학연병의 연계를 더욱 공고하게 할 수 있는 바탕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공동연구회를 통해서도 기존의 연구회와 같은 어, 기조를 이어나가 좋은 성과를 어, 낼 수 있을 것입니다. 금년 공동연구회의 운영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활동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어, 분야별 전문가들과의 연계를 통해서 어, 전문가 풀을 구성하고 정기적으로 기술교류회와 전문가 세미나 등을 개최함으로써 현장의 수요에 맞게 기술 전문가들과의 연결을 수행할 것입니다. 또한 연구팀을 구성하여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사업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임상적 차원에서 꾸준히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의 추진 일정을 보시면 어, 이번에 어, 착수 보고를 시작으로 지속적인 기술 교류를 어, 진행할 것이며 약 이 개월 정도의 간격으로 어, 기술 수요를 분석하고 이에 대한 어, 신규 연구팀을 구성하여 어, 과제를 기획할 예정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조성된 과제의 경우 지속적으로 기술을 발전시켜 사업화까지 연결시킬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며 최종적으로는 어, 이러한 운영 결과를 종합하여 사업 성과 보고를 할 예정입니다. 사업의 수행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전문가 풀을 구성하였습니다. 기존 공동연구회 운영의 결과로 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지속적으로 교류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어, 이와 같은 폭넓은 전문가 풀의 구성이 가능했습니다. 병원에서는 다양한 질환과 관련된 임상 수요를 어, 도출할 수 있는 전문의들이 참여하고 대학과 연구소의 전문가들이 참여하여 기술 개발에 대한 검토를 진행하며 경제적 가치 평가와 사업화를 위해 기업과 투자자들도 어, 참여할 것입니다. 이번 연구회를 진행함으로써 다음과 같은 성과를 달성하려고 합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운영계획과 같이 한 달에 한 번 이상 어, 정기적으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의 모임을 통해서 기술 교류의 장을 만들고 이를 바탕으로 신규 연구 주제를 도출하여 세 건 이상의 연구 기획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 사업화를 목표로 사업성이 높은 개발 기술의 이전을 한 건 이상 어, 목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동연구의 활동을 플랫폼 삼아 국내에서 분산되어서 수행되던, 어, 수행되던 연구개발 활동을 통합하여 목표 지향적인 연구개발 전략을 도출함으로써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어, 본 공동연구를 통하여 알앤디 플랫폼이 제대로 활성화되고 체계화된다면 어, 국가적으로 중장기 프로젝트를 기획하기 위해, 위한, 어, 주제를 선정하는 것부터 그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한 공동협업 연구팀을 구성하는 과정이 어, 원활하게 수행될 수 있을 것이며 자연스럽게, 어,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협력 체계가 갖추어짐으로써 각 참여 기관의 달성 목표가 서로 선순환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병원이 중심적인 역할을, 어, 수행하겠습니다. 여러 기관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산학연병 공동연구회 운영지원사업 착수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